자, 지금부터 일반적인 상황에서 본다라고 하면, 자, 출발할 때 1단, 2단의 허당, lockup 클러치가 체결되지 않으면서 토크 컨버터의 유체로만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시속 50km가 넘어가면서부터 3단, 4단이 걸리면서부터는 lockup 클러치가 좀 빨리 체결, 처음에는 물론 약간 미끄러지죠. 바로 lock-up이 체결되죠. 2000rpm 이하로 떨어지면서 쭉 토크를 밀고 나가요. 차선 변경 같은 거 할 때, 시야 되게 좋습니다. 사이드미러 보기 좋고요. 딱 잡아줬을 때 출렁 안 합니다. 출렁하는 듯이 넘어져요. 픽업 트럭이니까 중량이 있으니까. 근데 워낙 뛰어난 댐퍼를 갖고 있어서 얘가 또 바이패스 밸브를 통해서 가스로 밀어주면서 충분히 rebounding, 늘어날 때, pressing이 될 때도 마찬가지지만 rebounding이 될 때 기가 막히게 빨리 복원하려고 해서 차선 변경 들어가고 딱 잡으면 출렁하는 것 같지만 기가 막히게 딱 잡죠. 브레이크를 잡을 때도요, 앞으로 꼬꾸라짐이 그 어떤 픽업 트럭에 비해서 굉장히 뛰어나요. 노사장 너 갑자기 왜 빠냐 그러는데 랩터는 빨만 하다니까요. 얘는 일반인들은 무조건 10중 8구 후회하지만 저처럼 또는 매니아들은요, 랩터를 타는 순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잔진동 올라와요. 약간 멀미 올라오고요. 뭔가 미세하게 진동이 올라와요. 그리고 뭔가 꾹꾹꾹꾹 그 오일 펌프 소리랑 냉각수가 도는 소리도 좀 나요. 흡음이 되게 잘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소리가 난단 말이죠. 그리고 의자는 사람들이 뭐 월등히 엄청 편하다 그러는데 엉덩이 쪽, 이 바닥 허벅지 쪽이 여기가 약간 짧아요. 요 카메라 나올 것 같아요. 여기가 약간 짧은데 등받이하고 헤드레스트는 기가 막히게 잘 돼 있고요. 핸들의 위치 사실 마음에 안 듭니다. 핸들 조금 더 올라왔으면 좋겠고 좀 더 이렇게 감겼으면 좋겠어요. 근데 요거 아쉽고, 뭐 콜로라도에 비해서는 또 일반 레인저에 비해서는 인테리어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고, 오디오는 별 볼일 없어요. 오디오는 뭐 대부분 튜닝 하겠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등 같은 거 뭐 다 뭐 싼마이의 끝판왕이죠. 다 뭐 싼마이의 아반떼보다도 싼마이 소재들도 했는데 일단 튼튼하게 해놨죠. 그치만 나는 이 차가 마음에 드는 거죠. 제가 어제 달렸을 때 이게 과속방지턱 같은 데 한 70km로 가잖아요. 이게 탁 쳤을 때 보통 차들이 이런 차들 SUV 같은 걸로 70km로 과속방지턱 날아가잖아요. 빡 소리 나죠. 얘는 그런 거 없어요. 툭! 툭인데 야, 이거 하면요 깜짝 놀래요. 그리고 우리 사무실 보면 지금 노보스 본진 보면 인도는 아닌데 이렇게 턱이 있어요. 거기서 좀 빠른 속도로 내려가잖아요. 기가 막힙니다. 이 차체의 견고함이, 이거는 제가 나중에 우리 카카오토의 허 대표님이 차 저한테 한 열흘이나 2주 빌려주시면 제가 강원도나 그 교수님 있잖아요. 커피 또 약간 이렇게 야한 교수님 있잖아요. 커피 비밀단 거기 교수님 지금 램 사셨더래요. 닷지 램 사셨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노사장 차 갖고 오면 같이 어디 가자 그러는데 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는 출발할 때 1, 2단에서 이 허당 때리는 것만 빼면 이거는 얘가 오프로드 주파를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요거만 빼면 출발하고 나서부터 기가 막히고요. 그리고 얘가 더 기가 막힌 건 다른 모든 픽업 트럭들은 뒤에 스프링이 판 스프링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횡으로의 움직임에 있어서, 그러니까 적재 능력에서는 굉장히 뛰어나지만 종합적인 움직임에서 판 스프링은 불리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픽업 트럭인데 뒤에 일체형 댐퍼가 들어가 있죠. 일체형 댐퍼에 reserve tank에 바이패스 간 이 reserve tank를 달고 일체형 스프링이 들어가 있잖아. 그거로 끝난 거야. 얘는 그냥 뭐 말할 게 뭐가 있어. 픽업 트럭인데 일체형 댐퍼를 썼잖아. 스프링하고. 그래서 내가 얘를 빨아주는 거예요. 이거는 bmw M을 만드는 애들이나 포르쉐나 또는 AMG 또 노사장 같은 처럼 차에 미친놈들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차를 안 만들죠. 이건 차에 미친놈들이 만드는 거예요. Rigid axle에다가 trailing arm을 짧고 긴 걸 대갖고 코너를 돌아갔을 때 rigid axle의 geometry 특성의 변화를 주게 만들고 거기다가 일체형 댐퍼를 꽂은 거야. 게임 끝. 레인저 랩터 노사장이 뭐 어쩌고, 아, 필요 없어. 댐퍼 스프링하고 앞바퀴 서스펜션에 큼지막한 대퇴부 같은 알루미늄 합금의 lower arm에 upper arm에 뒷서스펜션의 일체형, 게임 끝. 그걸로 끝난 거예요. 뭘 말할 거야. 게임 끝난 거예요. 그걸로. 딱 언덕 올라갈 때 딱 밟으면 2.0 디젤에 2.5톤이니까 안 갈 것 같아? 아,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죠. 언덕 키로에서 바로 100km 가속하면서 그냥 올라가죠. 하지만 뭔가 엔진이 헐떡대는 것 같고 드르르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롱 스트로크의 의도적인 세팅이기 때문에 이걸 이해하는 순간 운전하면서 뭔가 좀 이상하다. 그러니까 이 하드웨어적인 구성을 이해 못하고 이 차를 타면 이건 좀 아닌 것 같은 거죠. 지금도 미션이 탁 튀어. 속도가 주면서 미션 세팅이 부족한 거죠. 하지만 이걸 딱 이해하고 타는 순간 기가 막힌 세팅이 되는 거야. 그 브레이크, ABS 들어오면서 꼬꾸라짐이 없잖아. 꼬꾸라짐이. 내리막길에서 급브레이크를 때리는데 꼬꾸라짐이 없잖아. 밸런스가 좋다라는 거죠. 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저 팀장님 영상 보고 계실 텐데 허프로님 빼고 허프로님이 또 가서 띵깡 부리면은 좀 곤란하죠. 그분 연배도 있으시고 자동차 판매에서 좀 명성 있는데 그분의 그 명예가 자꾸 떨어지는 행동을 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허프로님 잠시 이렇게 우리 흔히 쓰는 표현으로 제껴두고, 근데 이건 이제 우리 표현이고, 허프로님 좀 대우해드리고 잠깐 명예를 지켜드리고 다이다이 떠서 포드 대 노사장에서 포드 익스플로러 이제 협찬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돈이나 이런 거 바라지 않아요. 그냥 차만 주시고 자유롭게 내가 리뷰를 할 수 있게 3일을 주세요. 얘를 지금 몰아보면 내려서 보면 차가 되게 길어요. 주차해보면 다른 차들보다 한 뼘 이상이 튀어나옵니다. 많게는 30cm 가까이가 튀어나와요. 주차장에 두면. 차폭은 일단 2m가 넘으니까 게임 끝났죠. 사이드미러까지 하면 엄청 넓은 거예요. 운전하게 되면 좁은 데를 빠져나갈 때는 사실 못 빠져나와. 왜? 좁으니까. 근데 운전할 때 느껴지는 체감에서는 산타페나 투싼하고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길이에 대한 넓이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요. 그건 뭐냐? 차가 말을 잘 듣는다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사이드미러를 딱 보면 흠칫해요. 왜냐면 차선으로 남는 게 별로 없어. 운전하다 나는 너무 편한데 여기를 딱 봐. 왜 내가 차선을 약간 물고 갈라 그러지? 옆으로 붙어. <laughs> 옆에도 별로 없어. 보통 우리가 차를 몰면 한쪽에 붙으면 한쪽에 많이 남잖아요, 차선이. 얘는 내가 어제도 고속도로 타면서 아, 내가 의도적으로 왼쪽에 붙었거나 오른쪽으로 <laughs> 없어. 그 정도로 차가 넓어요. 생각보다 차가 되게 크거든요. 근데 운전은 너무 편해요. 근데 어쨌든 제가 지금 리뷰 코스를 고속도로나 제가 winding을 안 갖고 가는 이유 여러분 눈치 까셨죠? 이 차는 그런 용도가 아니잖아. 고속도로를 달리기에는 사실 나는 부족하다고 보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안 탄 거고, 120km까지의 항속은 괜찮은데 일반적인 거는 무조건 레인저를 타야 되거나 콜로라도를 타는 게, 저는 콜로라도가 가솔린이기 때문에 기름을 많이 먹을지는 몰라도 사실 부드럽게 고급지게 타는 거는 콜로라도를 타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 얘는 부드럽게 고급지게 못 타요. 하지만 레인저는 다를 수도 있겠죠. 랩터가 아닌. 근데 걔도 어차피 2.0 디젤이 들어가 있고 걔도 엔진 세팅은 이렇게 해놨잖아. 그렇다는 건 콜로라도랑 주행 특성은 다를 수밖에 없고, 저는 그래서 이 차를 타고 일반적인 이런 환경하고 이제 콜로라도 제가 남한산성 올라갔잖아요. 남한산성 지금 가고 있어요. 동등한 조건으로 비교를 해야 공정한 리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자, 사륜 해놓고 출발을 하니까요.
약간 미션이 lockup 클러치가 빨리 체결이 되는지 덜컥덜컥 미션이 바뀌는 느낌이 좀 나면서 응답성은 훨씬 더 빨라졌어요. 아, 2H랑 4H랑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 이 2H로 다닐 때, 2륜으로 다닐 때 허당치는 게 싫은 분들은 4륜을 넣게 되면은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될 것 같아요. 대신에 기름을 많이 먹겠죠. 4륜을 넣으니까 확실히 토크 컨버터에서 슬립이 나는 부분이 조금 더 줄었어요. 민첩하게 나가기 위해서. 그리고 이런 데에서 이제 앞차가 너무 화물차니까 앞차를 추월하기 위해서 딱 밟으면 어우, 사륜 넣으니까 완전히 그냥 물 만나 고기네요. 아, 이 차가 사륜을 넣고 오프로드의 제왕답게 재밌게 타라고 만들어서 그런지 사륜으로 가니까 완전히 차가 딴 맛이 된, 이거 완전 다른 집인데? <laughs> 이 집이 아닌가 본데? 완전히 그냥 다른 차가 돼버렸는데요? 이거 사륜 넣고 타면 앞에 핸들의 움직임도 훨씬 더 묵직해지고요. 사륜이 좋네. 사륜 넣고 타야겠네. 근데 이거 사륜 넣고 타면 기름을 많이 먹을 텐데, 어쨌든 사륜 넣고 한번 남한산성 올라가면서 자세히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평균 트림 연비에서는 9.3이 나오는데, 사실 뭐 9.3이 그렇게 와닿는 연비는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한 8에서 10km 정도 왔다 갔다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항속하면 물론 더 잘 나오겠지만 일반적으로 시내에서 타고 다니면 8km 또는 10km 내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느낌적인 느낌이 드네요. 자, 이제 언덕을 올라가는데 아무래도 2.0 디젤이고 중량이 있고 그리고 고토크의 롱 스트로크 엔진이니까 이 콜로라도가 낮은 RPM으로 자근자근 올라갈 때랑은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 엔진이 약간 좀 거칠어하는 듯한 느낌이 들고, 이 느낌을 좋아할 사람은 거의 없지 않을까 <laughs> 싶어요. 이 엔진이 왕 되는 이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은 거의 없죠. 굉장히 힘센 엔진이 정말로 큰 힘이 쏟아져 나올 때 우웅거리는 거랑 낮은 배기량의 엔진이 쥐어짜듯이 우왕하는 건 별로 아닌데, 어쨌든 얘는 지금 약간은 헐떡거리는 느낌으로 엔진이 가동을 하고 있고요. 언덕을 올라갈 때는 뭐 저런 차들이 있으니까 뭘 못하는데, 확실히 어제 하체우리에서 얘기한 것처럼 핸들이 앞바퀴 서스펜션이 돌렸을 때 이 느낌이 되게 좋아요. 공격적으로 돌아가는 이 느낌. 어제 제가 하체우리에서 얘기했잖아요. 전륜 서스펜션의 upper arm이 뒤쪽으로 knuckle arm을 잡아주는 게 체결돼 있어서 돌아갈 때 빨리 돌아간다고 했는데, 얘가 핸들을 돌리면 이 느낌이 되게 좋네요. 돌리는 이 느낌. 이게 오프로드 같은 데서 재밌게 탈 때 이 어떤 스티어링 느낌을 경쾌하게 스포티하게 주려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이 느낌 되게 좋고요. 지금 뭐 엔진의 어떤 소리가 익숙해진다라고 하면 서스펜션이나 차체 움직임이 굉장히 민첩하기 때문에 뒷바퀴의 rigid 스프링, 그 rigid axle의 leaf spring이 아닌 이 코일 일체형 스프링이 있으니까 뒷바퀴의 움직임도 상당히 경쾌해요. 콜로라도하고의 가장 큰 차이는 뒷바퀴의 rigid axle이 좌우로 움직일 때에 geometry 특성이 얘는 세팅 값을 갖고 간다라는 거고, 다른 픽업 트럭들은 거기에 세팅 값을 주지 못한다는 거죠. 목적성이 화물을 적재하거나 트레일러를 견인할 때 버텨야 되는 하중에 대한 세팅을 한 거고, 얘는 움직임에 대한 rigid axle 세팅을 해놔가지고 이런 데를 달릴 때 느낌이 되게 좋네요. 근데 앞에 버스가 있어갖고 빨리는 못 가는데, 어쨌든 엔진이요. 아무리 얘가 특성을 이렇게 했다 하더라도 이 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좀 듣기 싫을 것 같아요. 지금 저도 굳이 여기가 지금 아주 가파른 데도 아니고 큰 속도를 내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갈 때 그냥 계속해서 엔진이 나 살려달라는 <laughs> 식으로. 이 부분은 듣기 싫으면 머플러에서 배기음을 좀 세게 튜닝하거나 해야지, 안 그러고서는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지금 올라가는 게. 이 엔진 소리 되게 듣기 싫네요, 이거. <laughs> 하지만 저는 좋아하니까 이해할 수 있지만 일반 사람들은 이거 이해하기 되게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앞에 보이십니까? 안개가 자욱한 남한산성. 여기에 보일지 모르겠어요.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안개가 자욱한 남한산성을 이런 데서 이런 차 타면 좀 어울리고 좋은데, 근데 엔진이 자꾸 할 때 다시 사륜을 넣게, 혹시 모르니까 미끄러질 수도 있으니까 앞쪽에 구동을 좀 넣고요. 근데 엔진이 좀 할딱거리네. <laughs> 차하고 어떤 도로 환경하고 다 어울리는데 엔진이 할딱거리고, 지금도 미션이 빠질 때마다 덜컥덜컥하고 빠지고요. 포드가 미션을 좀 좋고 튼튼한 거, ZF 같은 거 물론 단가가 안 맞아서 못 쓰겠지만, 포드가 단수를 10단까지 안 가더라도 8단이나 7단에서 좀 좋은 미션을 쓰게 되면 참 좋을 텐데, 저는 포드한테 한 가지 안타까운 게 미션이에요. 미션. 얘네들이 좀 미션만 좀 좋은 거를 써도 굉장히 득보는 게 많을 텐데 왜 미션을 좋은 거를 안 쓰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사륜을 넣고 달리는 게 연비는 좀 불리해질진 몰라도 전반적인 상황에서는 되게 유리할 것 같아요. 사륜을 넣고 달리는 게. 그 미션에 lockup 클러치가 붙는 부분이 좀 빨라지는 것 같고요. 근데 사륜을 넣었을 때도 미션이 빠질 때 덜컥거리는 거는 계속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카바를 어떻게 칠 수가 없네. 아무리 내가 이 차가 마음에 들어도 엔진의 헐떡거림과 미션의 멍청함은 이거는 고질적인 문제라고 봐야겠네요. 이 차가 우리나라에 차라리 6기통 가솔린 그 에코부스터 터보 같은 게 들어갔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왜 우리나라 시장에서 디젤을 넣었을 때 판매량이 많을 거를 계산해서 이 엔진을 갖고 온 것 같은데, 차라리 이 엔진하고 6기통 가솔린 터보가 같이 왔으면 굉장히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네요. 이런데 이렇게 올라갈래다 빼고 이런데 이렇게 탁 치면 오, 느낌 너무 좋아. 이 쿵쾅쿵쾅 되는 데나 이런데 돌길이, 와, 돌로 된 이 길을, 오, 아, 진짜 댐퍼랑 스프링 끝장나는구나. 얘 오프로드 갖고 가서 타면 장난 아니겠네요. 이게 따라락 지금 흔들리는 데 가는데 이 댐퍼가 앞바퀴 서스펜션의 이 움직임이 엄청 빠르네. 어제 박 팀장이 얘기한 현가 앞바퀴 현가 질량을 위해서 알루미늄을 대거 넣었다라고 하는데 맞네요. 이 움직임이 엄청 경쾌하고 좋네요. 장난 아니네. 아, 이거는 진짜 괜찮다. 상남자들이 타기에 딱 좋고. 자, 이제 마지막 구간. 아, 근데 이 차는 코너를 돌 때 기분이 되게 좋네요. 어떻게 차가 이렇게 코너를 돌 때 느낌이 좋은지 모르겠네. 코너를 싹 돌 때 카메라 이렇게 해서 코너를 이렇게 이 핸들을 돌릴 때요, 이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게 촥 돌릴 때 이 느낌이 굉장히 잘 되네요. 이게 코너 돌아갈 때 느낌이요. 어떻게 이렇게 이런 픽업 트럭을 만들면서 이런 스포츠성을 생각하고 만들었는지 모르겠네. 어떻게 이렇게 가다가 코너 딱 해서 싹 돌렸을 때 바퀴가 노면을 잡고 가는 느낌도 그렇고, 스티어링을 우리나라 말로 핸들이죠. 원래는 이게 스티어링 휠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 스티어링을 통해서 느껴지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잘 세팅된 무게중심이 좋은 스포츠카 타는 것처럼 이렇게 딱 했을 때 이 느낌이 굉장히 이렇게 쫀득이라는 표현보다는 잘 구성되어 있다는 느낌, 이렇게 굉장히 정확하게 움직인다는 느낌이 들고요. 알루미늄들이 많이 대거 적용된 앞바퀴 쪽의 이 느낌이 다 풍부하게 전달이 됩니다. 사실 이 프레임 body들은 이 on body 위쪽에 있는 body랑 프레임이랑 떨어져 있잖아요. 그리고 서스펜션들은 다 아래쪽에 프레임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느낌이 전달되기 어려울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얘는 근데 운전을 하면 알루미늄의 고급진 어떤 세팅 느낌은 다 전달이 되고 있어요. 되게 좋아요. 아, 또 이게 엔진 아까 언덕 올라갈 때는 <laughs> 할딱거려 갖고 싫었는데 내려갈 때는 또 이게 또 사람이 이게 들어갈 때 나올 때 다르면 안 되는데 들어갈 때 나올 때 느낌이 상당히 다르네요. 아무튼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도 내려오면서 핸들을 좀 이래저래 꺾으면서 앞차가 멀어질 때 해보니까 정말 이 차는 부드럽게 타는 게 아니라 스포츠성으로 세팅한 게 맞는 것 같아요. 코너를 돌 때 차가 재밌고요. 코너를 들어갈 때 진입이라든가 코너를 나올 때 핸들이 복원될 때 모든 느낌에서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SUV들이나 트럭들하고는 아예 비교가 안 돼. 이런 데도 이렇게 꺾으면 싹 이 잡아도는 느낌이, 뒷바퀴가 얘를 따라오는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앞바퀴가 가고 뒷바퀴가 rigid axle이 약간 이 각도 변화가 오면서 딱 코너를 이게 말고 들어갔을 때 이렇게 따라오는 이 느낌, 뒷바퀴가 정확하게 나를 딱 밀어주면서 따라오는 느낌이 진짜 좋네요. 얘는 정말 하체 후리기 할 때 봤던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정말 재밌는 차고요. 짧은 기간에 오프로딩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더 이 차의 모든 걸 못 보여줬는데, 한 두 달 뒤에 이 차 물량이 들어왔을 때 카카오톡 허 대표님이 차를 본인이 해서 긴 시간 타라고 협찬을 해준다라고 하니까, 그렇게 됐을 때 제가 한번 그때는 고속도로 위주하고 오프로드에 가서 진짜 이 차의 성능을 가늠할 수 있는 그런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일반 레인저, 얘는 지금 랩터의 레인저의 고성능 버전이니까 포드 측에서 혹시라도 가능하다라고 하면 일반 레인저를 협찬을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아니면 꽝 대신 닭이라고, 익스플로러도 현재 많은 분들이 찾고 있고 저한테 문의 많이 오잖아요. 쉐보레 트래버스를 사느냐 그거 사느냐 문의가 많이 오니까 익스플로러를 협찬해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걸 협찬해 주면 제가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미국 차의 어떤 이 변화되고 많이 좋아진 부분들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알아야 되고, 부탁하고 싶은 거는 미국 차의 부품값이 어디서 뻥튀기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비싸요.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 차의 가격이나 중고차 시장에서 거래되는 금액에 비해서 부품값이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 미국에서 이 차의 부품값이 그렇게 판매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차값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나라의 어떤 부품을 유통하는 거에 이 포드 코리아라든가 쉐보레라든가 여러 미국 브랜드들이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나서서 좀 정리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중고차 시장에서 거래가 활발해야 신차도 편하게 살 거 아닙니까? 중고차 시장에서 중고차를 구매하기가 너무나 어렵게 지금 돼 있기 때문에 메인터넌스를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범퍼 안에 400만 원씩 받아버리면은 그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경우 600만 원이라고 하는데 그거 말이 안 되잖아요. 이제는 이런 잘 세팅되고 잘 진화된 미국 차를 우리나라 국민들도 용도에 맞게끔 편하게 살 수 있게 AS망을 좀 좋게끔 미국 차 브랜드들이 신경을 써주면 좋겠고요.
이 포드 레인저 랩터는 짧은 기간 동안 하체 후리기를 우선으로 찍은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더 많은 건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아까 제가 영상의 초중반에 말한 것들이 맞아요. 용도와 목적, 그리고 매니아 분들은 랩터를 사기에 충분한 매력이 있는 차고요. 일반 분들이 레저와 뭐 캠핑이나 이런 거 쓸 거면 일반 레인저나 쉐보레 콜로라도를 샀을 때 만족도가 되게 높고, 우리나라 문화에 되게 생소한 이 픽업 트럭, 타보면 아마 이 실용성이라든가 편리함에 많은 부분 아마 생각을 달리하게 될 거예요. 한 번쯤 SUV를 생각하는 분들 픽업 트럭도 생각을 해보시고요. 정말 매력 있습니다. 예, 진짜 랩터는요, 이렇게 달렸을 때 정말 차 잘 달립니다. 달리는 거 하나만큼은 너무나 마음에 들어요. 정말 차 잘 달리니까. 노사장이 언제 거짓말하는 거 봤습니까? 이런 거 봤을 때 차 좋아하시는 분들 선택하면 될 것 같고, 일반 분들도 픽업에 대해서 이제 새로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들 노보스 인더스트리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주위에 많이 광고도 해주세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또 시청하도록 많이 해주시고, 저희가 이런 양질의 영상을 찍을 수 있게끔 저희가 수익이 나야 되잖아요. 저희는 대기업에서 차를 받거나 뭐 지원금을 받는 게 아니니까 저희가 자체적인 수익을 내서 그 돈으로 이런 양질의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노보스몰에서 좋은 제품, 물론 필요 없는 거 억지로 살 필요는 없고, 좋은 제품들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아무튼 좀 여러분들이 그동안 잘 노보스 인더스트리를 지켜줘서 이 자리까지 왔고, 앞으로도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희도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노사장도 지치지 않고 게으르지 않고 많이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저희 노보스 인더스트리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포드 레인저 랩터의 리뷰를 마치면서 저는 다음 차 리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락셀 하겠습니다.